배추 텃밭에 나왔습니다. 어, 김장 배추고요. 지금 팔월 마지막 주말에 심은 건데, 어, 저는 이제 다음 주에 수확을 해서 이제 김장을 이제 담그려고 합니다. 지금 뭐 다들 이제 지금 알이 차서 결구가 다 되고 있을 텐데요. 저도 한번 좀 만져볼게요. 지난주에도 꽉꽉 찼었는데 지금도 아주 짱짱합니다. 예, 굉장히 위에서 만져보면 짱짱하거든요. 이 결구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는 옆에서 보다는 위에서 만져보는 게 제일 좋고요. 위에서 만졌을 때, 어, 땡땡 하-, 해야 되고, 또 이제, 어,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요 통이 이제 더 커지는데, 지금 오늘 그 지난 밤이죠. 오늘 밤에 영하 한 이 도까지 떨어졌어요. 여기 이제 충남 예산인데 영하 이 도까지 떨어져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쪽은 얼었어요. 이렇게 만지면 지금 그늘졌잖아요. 좀 햇빛이 이쪽에서 지금 이렇게 이제 동쪽에서 비치고 있는데 빛이 안 들어오고 있는 데는 얼었고, 지금 빛이 들어오고 있는 데는 다시 이렇게 녹아서 지금 이게 생생하게 이렇게 이제 지금 크고 있습니다. 음, 영하로 이제 기온이 떨어지면서 이제 배추도 그렇고 무도 그렇고 언제 뽑아야 되는지, 이제 배추 수확시기, 무 수확 시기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배추는 그래도 어느 정도 추위에 강해서, 어, 김장할 때까지는 웬만하면 뭐, 뭐 버틸 수 있을 정도로 강한 식물이고, 뭐 낮에까지 영하로 떨어지지 않는 이상, 예, 그냥 놔둬도 굉장히 잘 큽니다. 그래서 이제 배추 결구가 잘 안 되는 이제 배추들은 이렇게 이제 묶어주기도 하고 하는데, 요거 하나만 제가 이렇게 묶어본 건데요. 예, 이렇게 이제 묶어주는 이유는 오늘 밤처럼 이렇게 이제 영하 온도로 떨어질 때, 어, 결구가 안 된 애들, 예, 저는 이제 결구가 다 돼서 사실 안 묶어줍니다. 이렇게 안 묶어주는데, 어, 위에 이제 냉해를 입지 말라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좀 묶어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묶어준다고 해서 결구가 더 빨리 되는 게 아니고, 어, 서리 내리거나 이럴 때 이 계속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그러면 요게 잎이 이제 계속 벌어지거든요. 예. 이렇게 멀쩡히 있던 것도 계속 벌어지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예방하려고 이렇게 이제 좀 묶어주고 하는 건데, 어, 뭐 실질적으로는 그냥 놔둬도 괜찮습니다. 거의 십일월 중하순 되면 거의 다 이렇게 이제 김장을 담그시니까 그냥 이대로 놔둬도 이제 배추는 잘 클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물은 안 줍니다. 저도 이제 물 안 준 지는 이제 한 이 주 정도 지났는데, 지난주에도 이제 비가 좀 많이 왔고 그래서 저절로 알아서 이제 지금은 결구가 다 될 텐데, 워낙 지금은 저는 땅땅하게 이제 다 결구가 많이 돼서 이 정도면은, 어, 김장 담글 때 반으로만 자르면 안 되고 사 등분 해야 될 정도로 좀 구-, 그 굉장히 결구가 크기가 잘 된 거거든요. 뭐 그 정도로 결구가 잘 됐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제 이 상태에서 예, 물은 이제 이 시기에는 이제 물은 안 주고 이제 잘, 어, 키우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이제 기온이 영하로 밤에 이렇게 떨어지고 이렇, 이렇게 되면 배추가 굉장히 이제 당도가 올라가요. 고소해지죠. 어, 식물들은 이런 또 이제 배추나 무는 예, 추우면 굉장히 몸 자기 이제 몸을 이제 당도를 높이는 특성들이 있어서, 예, 배추도 그렇고 무도 그렇고 좀 달달한 그런, 어, 맛을 볼 수 있는데, 오히려 이런 날씨가 배추는 더 고소하게 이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짚을 아니면 이렇게 이제 배추 묶음을 해주는 거는 지금은 큰 이렇게 결구가 다 된 것들은 큰 효용이 별로 없고, 아직 결구가 좀 덜 된 애들은 해주면 좀 안에 괜히 이, 이 위에까지 서리를 이 안에 파고들지 않기 때문에 서리를 좀 덜 맞게 이렇게 해주는 효과들이 있으니까 위에를 좀 뭉뚱하게 이렇게 좀 묶어주는 게 좋고요. 아닌 경우 이렇게 결구가 다 된 경우에는 그냥 이대로 놔둬도 괜찮습니다. 자, 밤에 이제 서리가 내려서 이제 무 있는 들어가 볼게요. 무는 어, 무도 잎이 보면 지금 이쪽은 햇빛이 나고 이쪽은 아직 햇빛이 안 나는데, 이렇게 만져보면 무잎이 얼었어요. 예, 무잎이 얼어가지고 마치 뭐 튀김, 그 부각 튀김한 것처럼 땅땅한데, 어, 금방 또 햇빛 보면 싱싱하게 또 살아나니까, 어, 지금은 괜찮습니다. 이 무는, 어, 저는 이제 다음 주에 캐려고 그래요. 지금 여기 이번 주에 온도 보니까 많이 떨어져야 영하 이 도, 삼 도 정도던데 흙이 얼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무가 바람들 일은 없어서, 어, 그냥 놔두고, 어, 다음 주에 캐려고 하고요. 이 다만 낮에도 온도가 막 그 거의 영하 기온이어 가지고 땅이 얼 정도가 되면 당연히 이제 무가 이제 바람 든다고 그러죠. 그래서 이제 뽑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잠깐 아침에 한 영하 일, 이 도, 사, 영하 삼 도 잠깐 떨어지는 정도고 낮에 다시 햇빛 나면 이렇게 다시 다 살아나고 무도, 어, 그때까지는 괜찮습니다. 조금 더 걱정이 된다고 하면은 뭐 위에다가 이렇게 약간 이런 비닐 밤에만 이렇게 좀 씌워주면 서리를 맞진 않을 수 있으니까 뭐 그렇게 키우는 것도 방법이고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은 분들은 어, 온도 날씨를 보면서 그렇게 하면 좋습니다. 근데 이제 잠깐 뭐 요 며칠 사이 한, 한 이틀 정도 이렇게 영하로 떨어지는 경우는 괜찮고요. 다음 주 또 지나서는 또 영상으로 다 올라가니까, 어, 굳이 지금 미리 안 큰 거를 뽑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저도 이쪽에 있는 애들은 지금, 어, 팔월 말에 배추 모종 심을 때 같이 심어가지고 지금 무가 상당히 많이 컸는데, 일주일 늦게 심은 애들은 아직도 작습니다. 이렇게 알이 보시는 것처럼 크기가 거의 네 배 차이 나, 뭐 두세 배 차이 날 정도로 뭐 무가 아직도 작은데 얘네는 많이 컸죠. 어, 그래서 조금 요런 애들은 더 일주일 놔둬야 뭐 조금이라도 더 크게 하려고 이렇게 좀 두고 있는데, 어, 그래서 오늘 저는 여긴 뽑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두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무, 배추 지금 뭐 가격이 조금씩 그래도 떨어지더라고요. 무는 좀 싼 것 같고, 배추도 뭐 한 망에 세 개, 세 개짜리 한 망에 뭐 좋은 거는 구천 원, 뭐 조금 알이 작거나 그런 거 애들은 칠천 원 이 정도 하는 걸 봤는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우리 서민들이 또 사 먹기는 아직은 비싼 가격이죠. 아마 근데 출하가 이제 본격적으로 더 되고 나면 가격이 분명히 떨어질 걸로 보입니다. 어, 배추 수확 시기가 이제 다 다가오니까 뭐, 뭐 지금도 이렇게 블로그나 이렇게 글 보면 벌써 김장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번 주 다음 주에 많이 계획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 이렇게 알이 지금 많이 차고 있어서 지금 이렇게 날이 쌀쌀하더라도 이렇게 이제 부직포 멀칭을 해서 이렇게 이제 해놓 심은 데는 어, 그래도 일주일 사이에 또 크기 때문에 알이 더 들어가거든요. 예. 그래서 그대로 놔두면 아마 더 고소하고 당도가 올라갈 수 있게 다 이렇게 좀 키울 수 있을 겁니다. 옆에도 무를 심었는데 <clears throat> 햇빛이 나니까 조금 이제 살아나네요. 여기도 꽝꽝 아침에 보니까 꽝꽝 얼었었는데 이렇게 다시 살아나서 위에가 잎이 이렇게 덮고 있으니까 무까지는 서리가 안 내리지 않고 잎이 커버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어, 이렇게 어, 저도 이제 거의 이제 김장 준비하는데 이렇게 채소 심고 거의 두 달 반, 한 달 정도, 세 달 정도 걸리잖아요. 그 정도 이제 인내심을 갖고 이렇게 잘 키워야 되는데, 어, 올해 농사도 아마 이제 요 이제 김장 배추 다 하고 나면 다 끝날 것 같아요. 요 뒤편에는 고추도 다 걷어버리고 이제 마늘도 다 심었기 때문에 어, 마지막으로 이제 배추 수확만 하고 무 수확해서 김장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다음 주에 이제 한번 뽑아서 한번 갈라볼 건데, 지난주에 여기 두 포기를 뽑아서 겉절이를 담가봤는데 아주 잘 됐어요. 예. 근데 아마 일주일 사이에 더 컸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얼핏 봐도 지난주보다는 훨씬 더 알이 꽉꽉 찬 것 같고, 어, 진딧물도 없고, 예, 좋습니다. 예, 진딧물이 지금 한참 또 많이 나올 때라서 조심해야 되는데, 예, 워낙 날이 추우니까 민달팽이는 없고요. 민달팽이는 없고 뭐 다른 병충해도 이렇게 보이진 않습니다. 예. 저도 소독은 농약한 지는 한 달 지금 넘었고요. 예, 그래서 지금, 어, 수확하기 전까지는 최소한 한 달 정도는, 어, 소독을 안 하려고 이렇게 해서 칼슘제 마지막에 뿌려진 게 이제 단데, 어, 배추 무름병도 없이 이제 잘 큰 것 같아요. 요 놈이 하나가 이제 버릴까 말까 하다가 이 모종을 심은 건데 얘가 가장 작거든요. 얘도 이제 지금 막 이렇게 이제 알이 차가고 있는데, 요런 애들은 좀 끝까지 놔뒀다가 나중에 알배기로, 예, 속을 먹으려고, 노란 배추를 먹으려고 이렇게 그냥 놔둬서 키우고 있는데, 그래도 잘 버텨서 커졌습니다. 나머지들은 얘보다는, 어, 네다섯 배씩 다 지금 크게 알이 들어찼어요. 어, 무는 이제 수확을 하면 보통 저는 뭐 옛날 아버지 같은 경우는 땅속에다 묻어놓고 보관도 하고, 아니면 큰 고무다라 있잖아요. 큰 고-, 기다란 고무다라에다가 왕겨놓고 넣어서 창고에 보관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 이 캐서 이제 추운 곳에 놔두면 마지-, 마찬가지로 이 안에 바람이 들거든요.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제 저장을 할 때는 그런 저장고에 잘 해서 보관을 하거나, 아니면 베란다 같은 데다가 이렇게 아이스박스에다 넣어서 보관을 하면 오래 보관할 수 있으니까, 예, 그렇게 보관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내일도 내일 모레도 보니까 영하 온도로, 아침에는 영하 온도로 기온이 잡혀 있는데, 어, 이렇게 잎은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저기 하겠지만, 다행히 병충 애들도 벌레들이나 이런 게 있었다면은 걔네도 아마 얼어 죽을 거라서 지금은 당분간은 병충해 피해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김장할 때 한번 또 수확하면서 마지막으로, 어, 얼만큼 이 컸고 그동안에 이렇게 노력했던 결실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한번 좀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예, 이제 김장까지 이제 뭐 거의 이번 주부터 십일월 말까지 많이들 하실 것 같은데, 어, 다들, 어, 맛있는 김장김치 담그시면 좋겠습니다.